코는 홀수코로 잡은 다음에요. 첫 코를 겉뜨기로 뜨시고요. 시작은 겉뜨기로 뜨고 두 코씩 교차뜨기로 뜨시는데 두 번째 코를 뒤에서 겉뜨기를 먼저 한 다음 뒤쪽으로 바늘을 뒤쪽으로 넣어서 겉뜨기를 하고 좀 길게 바늘을 잡아당기면서 앞에 있는 코를 다시 겉뜨기를 뜨면서 같이 빼주시면 돼요. 다시 두 번째 코를 뒤에서 겉뜨기를 한번 하시고요. 길게 잡아당긴 다음 앞에 코를 겉뜨기를 하면서 같이 옮겨주시면 돼요. 다시 두 번째 코를 뒤에서 겉뜨기를 하시고 앞에 있는 코로 다시 겉뜨기를 한 다음 같이 옮겨주시면 돼요. 마지막 코까지 해서 <clears throat> 바늘에서 옮겨주시고요. 안뜨기에서도 시작은 첫 코를 안뜨기로 한 코를 뜨시고요. 두 번째 코를 먼저 안뜨기로 뜬 다음 바늘에서 옮기지 마시고요. 같이 앞에 있는 코를 뜬 다음에 같이 옮겨주시면 돼요. 두 번째 코를 먼저 안뜨기로 뜨면서 빼지 말고 첫 번째 안뜨기 코랑 같이 뜬 다음에 한꺼번에 빼시면 돼요. 안뜨기를 뜨고 다시 앞에 코 안뜨기를 뜬 다음에 같이 바늘에서 옮겨주시면 돼요. 뜨고 앞에 코 뜬 다음에 같이 바늘에서 옮겨주시면 돼요. 마지막 코까지 바늘에서 빼주시면 돼요. 그래서 겉뜨기, 안뜨기를 반복하셔서 뜨시면 돼요.